안녕하세요, 더더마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라메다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잖아요. 벌써 햇수로 삼 년째인데 너무 감사하게도 라메다가 작년에 가장 많이 팔린 브랜드로 성장해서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사실 삼십 대 후반 통통이 아재인 제가 의류 ambassador가 가당키나 한가요? 화장하고 스튜디오 <laughs> 촬영까지 하고요. 이게 다 구독자 형님들 덕분이라 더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번에 의류 ambassador를 하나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요. 연재성 프로가 런칭한 바야스던이라는 신규 브랜드입니다. 요거 시작 과정을 옆에서 지켜봤거든요. 원단 찾고 디자인하고 샘플 받고 공장 바꾸고 공장 찾아다니고, 저는 그냥 그 과정을 옆에서 보기만 했는데도 솔직히 좀 피곤하더라고요. 보기보다 깐깐해요. 엘리트 선수 출신 연프로가 자기 이름을 걸고 런칭하는 의류다 보니까 최대한 좋은 원단을 찾아다니고 핏까지 계속 수정하면서 작년부터 저 포함 계속 테스트 라이딩하고 수정하고 하다가 이제 드디어 런칭했습니다. 좀 특이한 컨셉인데요. 아마도 자전거 의류 쪽에선 처음이지 싶은데 한정판으로 발매합니다. 하나의 디자인은 딱 이백 장 한정으로 판매하고 완판되면 그 디자인은 아예 끝, 요런 컨셉이에요. 아이앱 스튜디오 같은 거죠. 이백 장이 또 이백 장이 아니라 사이즈별로 나누면 뭐 스무 장 정도씩이라서 진짜 적죠. 라메다가 한 달에 삼천 장 넘게 나간다고 하니까 이렇게 적게 팔아도 되나 싶기도 하고요. 제가 입고 테스트 라이딩도 많이 해보고 완성품도 지금 입고 다니고 있는데 원단이 진짜 좋거든요. 하이엔드급 유럽 브랜드들에서 사용하는 woven 방식의 원단입니다. 지금이야 바야스던이 다들 처음 보는 브랜드니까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실제로 입어보신 분들이 입소문이 좀 나면 나중에는 새로운 디자인이 드랍되면 바로 순삭되는 그런 의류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woven 원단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가볍고 내구성이 좋다는 건데요. M 사이즈 저지 기준으로 팔십 그램 밖에 안 됩니다. woven 방식은 조직이 촘촘해서 통기성이 좀 부족하다는 한계점이 있는데요. 이제 통기성이랑 속건성까지 고려한 기능성 원단이 등장했죠. 바이아스던도 그런 고급 원단입니다. 뒷패드도 이탈리아 elastic 패드를 넣어서 장거리 라이딩이든 뭐 단거리 레이스든 다 무난하게 다 커버해줍니다. 단점은 좀 타이트한 편이에요. 저한테는 장점인데 라메다 기준으로 베타 라인보다는 타이트하고요. 에이스 라인보다는 덜 타이트합니다. 제 기준에는 딱 적당하거든요. 연프로가 선수 출신이다 보니까 레이싱 핏을 좀 선호해서 핏을 그런 식으로 조율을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백칠십사 센티미터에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인데 저지는 S, bib은 M을 입은 상태예요. 다들 저지 M을 입으라고 하지만 저는 꾸역꾸역 S를 입는 중입니다. 뭔가 M으로 입는 순간부터 다이어트를 포기하고 그냥 찔 것 같아요. 아무튼 두 번째 단점은 한정판이라는 점. 저는 라메다처럼 입소문이 나고 더 많이 팔리고 이런 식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연프로 고집은 못 꺾습니다. <laughs> 라메다 에이스 라인은 빳빳하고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잖아요. 바야스던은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라메다 베타처럼 완전 편한 스타일은 아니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blue, purple, white, gray 총 네 가지 색상이고요. 쟁이들 뿐만 아니라 저처럼 아재들도 잘 어울립니다. 퍼플, 블루는 채도가 높아서 눈에 띄고요. 화이트, 그레이는 진중하면서 힙합니다. 가격 대비로 생각해도 당연히 좋아서 강력히 추천드릴만 하고요. 그냥 원단 자체가 좋은 저지 비비예요. 디자인도 제 취향이라서 요즘은 바야스던을 자주 입고 있습니다. 라메다처럼 ambassador 할인코드 적용되어서 할인코드에 더더마를 입력하시면 십 퍼센트 추가 할인에 사이즈 교환 배송비까지 무료로 적용되니까 바야스던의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는 분, 뭐 연프로의 고집이 궁금하신 분, 한정판 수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 뭐 좋은 원단의 레이스 핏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쫀쫀한 핏을 좋아하신다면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되고요. 조금 편한 핏을 좋아하신다면 한 사이즈 up 하시면 됩니다. 더더마 할인코드 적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 주 일요일에 아르덴 클래식의 스타트죠. 암스텔 골드 레이스가 펼쳐집니다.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렘코가 드디어 돌아와서 포가차와 맞붙게 됐죠. 이외에도 톰 피드콕, 와웃 반아트, 마이클 매튜스, 벤 힐리, 닐슨 파울레스, 알라필립 등이 우승 후보로 꼽힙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더마였습니다.